저희가 지금 촬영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잠깐 남으라고 하시는데
It's showtime!
이게 여기 누가 오시나 본데요? 지금 여기 비어있는 거 보니까.
자리가 비어있는 거 보니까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예, 예, 예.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누구십니까?
어, 저는 삼성중공업 기술연수원의 전담자 김재나입니다. 거제까지 오셨으니까 꼭 보셨으면 좋을 국가대표 선수들이 있어가지고 여기로 불렀습니다.
국가대표 선수요?
여기에 국가대표 선수들이 있어요?
어, 그럼 뭐 저기 안산 선수 만나나요, 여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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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김연경 선수 만나는 거예요?
보통 올림픽 경기 하면 스포츠 경기 많이
네.
네네.
생각하시는데 그거 말고도 최신 기술과 기능을 교류하는 기능 올림픽 경기도 이 년에 한 번씩 세계적으로 개최되고 있거든요.
어,
그분들이 지금 어디 계신 거예요?
네.
어, 지금 바로 옆에서 훈련받고 있는데 한번 보고 가시는 건 어떠세요?
와.
네.
아, 좋죠.
보러 가고 싶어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네.
오늘은요, 유퀴즈 보셨죠?
아, 네.
유퀴즈처럼 저희가 패러디를 해서 금퀴즈입니다.
금 퀴즈로.
그래서 우리 국가대표분들을 모셔놓고 뭔가 좀 럭셔리한 토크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네. 너무 영광이에요.
국가대표입니다. 만나기 힘든 분들이세요.
네.
어, 근데 교사세요?
예, 맞습니다. 저는 선수 생활을 했었다가 지금 지도교사로 근무 중에 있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 사전에 여기에 국내 신기록 보유자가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그게 선생님이신가요?
아, 예. 아, 예, 접니다.
아, 네.
전국기능대회 용접 직종에서 백 점으로 금메달을 입상했습니다.
네. 백 점이요?
예.
백 점이면 만점인가요?
예, 맞습니다.
한치의 오차가 없었다는 겁니다. 야, 대단한데요?
네. 와, 너무.
그거는 저는 이제 대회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아, 예.
네.
대회가 어떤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까?
시간이 주어지고 거기서 이제 대회에서 요구하는 제품을 만드는데 그걸 오차 없이 시간 내에 만드는 형태의 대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준비하시는데도 되게 기간이 오래 걸렸을 것 같거든요. 준비 기간이 어느 정도 되세요?
국제기능올림픽 같은 경우는 일 년 동안 준비를 하는데 선수들이 메달을 따기 위해서는 삼 년 동안 용접을 하게 돼 있습니다.
아, 오랫동안.
다음 대회가 지금 언제 열리는 거죠?
이십이 년 시월 중국 상하이에서 열리게 돼 있습니다.
네네네. 내년에.
예.
아, 그럼 지금 옆에 있는 우리 국가대표 선수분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계신 거죠?
예.
약간 각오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오랫동안 해왔던 거기 때문에
네.
그냥 잘 마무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울, 울컥하신 거예요?
아니요.
눈물을 좀 흘려주시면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좋거든요.
네.
굉장히 앳돼 보이시는데 오랫동안 용접 일을 하셨나요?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 오 년째 하고 있습니다.
오 년째.
훈련 시간은 하루에 몇 시간 정도 되나요?
정해진 시간은 이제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대회 본인의 어떤 목표 성적이 좀 있습니까?
당연히 꼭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네.
뭐,
하, 김동욱 선수에게 뭐 조언의 한마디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어, 동욱이가 이제 우리 동생 같은 후배지만 앞으로도 승승장구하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 선생님께 평상시에 좀 하지 못했던 말 한번 해줄 수 있어요?
계속 잘해주시고 계셔서
네.
어,
앞으로도 똑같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뭐 서운한 점 없습니까?
아무래도
바로 나오네요. <laughs> 아무래도 예.
저희가 미션이 있잖아요. 두 분의 호흡이 얼마나 잘 맞는지 지금부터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좋아하세요?
네, 엄청
아, 치킨 좋아하세요?
좋아하시죠?
맥주도 좋아합니다.
<laughs> 좋습니다. 과연 치맥을 하실 수 있을지 두 분의 호흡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게요.
가벼운 걸로 가볼게요. 엄마, 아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엄마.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장.
짜장.
오!
오!
잠깐만, 이거 뭐 문제 유출됐어요?
어.
그러면 이번에는 전문적으로 들어갑니다.
네.
관련된 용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용어, 씨오투 용접, 티그 용접,
네.
씨오투.
티고 용접.
아, 틀렸어요. T 이렇게 하다가 씨오투로 살짝 바꾸려고 하는 것 같은데.
씨오투.
티고 용접.
솔리드, 플럭스,
솔리드.
솔리드.
스테인리스, 알루미늄.
알루미늄.
와, 마지막까지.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야! 이제 내년에 있을 국제대회에서 꼭 좋은 성적, 메달 꼭 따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림픽. 네. 네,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희 금손 탐방기로 또 환영하는 의미로 이렇게 아, 골드 핸드를 또 만들어 주셨어요.
네. 그니까요. 너무 감동이에요. 네.
박수 한번.
네. 야, 진짜 금손.
또 요거를 만들어 주신 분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셔보도록 해요.
나와주시죠.
나와주세요.
아, 우리 이정민 프로님, 이 냉동 기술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뭐 냉장고를 만드는 건가요? 뭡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냉장고도 만들긴 하는데요. 방금 보신 것처럼 글자를 얼리거나 아니면
어.
네네네.
아이스링크, 뜨거운 그런 폐열을 이용해서 온수를 또 제-, 만드는 여러 가지 다양한 성격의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
그럼 여기 만들어 주신 거 이게 녹는 것 같은데 어떤 원리로 녹는 건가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냉장고를 보시면은 많이 열게 되면은 환풍 공기가 안 통해서 냉장고가 이제 냉동 역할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그럴 때마다 뜨거운 이제 핫가스, 가스가 들어가서 한번 다 녹여주는,
어, 네.
네네.
녹여주는 그런 원리로 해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실제 대회에서도 이런 뭐 종목 같은 게 있는 건가요?
네, 그 시연을 하-, 하는 이런 퍼포먼스도 있습니다.
국가대표! 어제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올해 고등학교 졸업하고 스무 살입니다.
스무 살!
다 스무 살이신.
갓 스무 살! 야, 근데 국가대표예요.
아, 네, 그렇습니다.
와.
각 종목별로 국가대표로 나갈 수 있는 분은 단 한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방 경기대에서 상위 입상을 하면 전국대회를 또 출전할 수 있습니다.
네네.
음.
전국대회 출전을 해서 일 등과 차후에 일 등이 또 경합을 벌여서 거기서 이제 일 등한 선수가 최종 국가대표 선수가 되는 겁니다.
근데 국제 기능 올림픽이 단 한 번밖에 못 나간다고 들었거든요.
네.
부담되거나 그러시진 않으세요?
아, 당연히 이제 어려서 부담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대회 자체가 부담이 되긴 하지만 제가 이제 열심히 준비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연습한 만큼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 그럼 만약에 대회에서 입상을 했다. 그 이후에 목표가 있으실까요?
네. 냉동기술도 정말 애정이 많이 가는 이제 그런 직종이지만 또 다른 것들을 못했던 거, 원래 제가 좋아했던 것들을 좀 도전해보고 싶어요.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이 말씀 들으니까 어떠세요?
신경에 충격이 받아가지고.
아, 순간 이 분위기가 정말 냉동 창고가 됐습니다.
그니까요.
얼어붙었어요.
네, 아,
하지만 두 분이 정말 아, 그동안 열심히 해오셨고 마음이 잘 통하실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있습니다.
바로 이심 천심 퀴즈!
이거 퀴즈. 아, 뜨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역시 시원한 걸 좋아하십니다.
오, 일단, 네.
아, 네.
얼리는 걸 좋아하세요.
네. 송준근, 송중기. 하나, 둘, 셋.
송준근.
송준근.
아, 이 문제는 제가 출제를 했는데
아,
네.
아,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정확하게 파악하셨어요.
네.
맞춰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백십 에이, 일삼사 에이.
일삼사에
일삼사이.
냉장고, 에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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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관, 전기.
배관.
전기.
네.
다섯 문제 중에 네 문제를 맞춰주셨습니다.
와.
어우, 아까는 좀 약간 냉기류가 좀 흘렀는데 이렇게 어, 문제를 맞추면서 따뜻하게 좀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네.
네.
예. 이정민 프로님, 우리 제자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이제 국제대회를 일 년 앞두고 있는데 선수에게는 이게 인생이고요.
네.
저한테는 업무지만 선수 인생을 제가 보조해준 역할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꼭 국가 금메달을 딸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원혁 선수도 선생님께 한 말씀 해주시죠.
저도 이제 선생님의 가르침에 힘입어서 꼭 금메달을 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훈련도 열심히 소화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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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손탐방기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께서 국내 최초로 조선소 여성 결선 과정을 개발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 개발하는 걸 또 굉장히 좋아하시는군요. 개인기 개발 같은 건 안 하셨나요?
아재 개그를 좀 연마 중에 있는데,
어? 연마 중에 있으시면
오,
예.
하나만 좀 어떻게 좀 선보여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희가 겨울왕국이 이까지 나왔잖아요.
네.
그렇죠.
쓰리가 왜 안 나온지 아십니까?
잘 모르겠는데.
어, 어려운데 이거 처음 들어봤거든요.
예, 예.
그건 바로 안나가 왕이 돼서 안나왕, 안나왕,
아, 그럼 선수분은 더 열심히 도전하시는 선생님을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도 선생님을 뛰어넘기 위해서 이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 선생님을 뛰어넘으려면은 일단은 아재개그부터 장착을 하셔야 되거든요.
또 뛰어넘으려면. 네.
아, 안나왕을 이길 수는 네.
이길 수 있는 건 없나요?
<laughs> 지금 이제 대회를 준비를 하고 계신데 어떤 부분이 조금 많이 힘드세요?
국제대회는 이제 도면과 재료가 비공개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이 조금 힘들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자신 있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제 또 국제 대회다 보니까 어학 같은 것도 공부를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네, 사내 오픽 수업을 듣고요.
네네.
삼 급을 취득했습니다.
영어로 그러면 자기소개 한마디 좀, 예.
네.
Hi, my name is 현기전. 어, 어, I'm
안나왕.
그럼 앞으로 목표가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세요.
단기적인 목표는 내년 국제기능올림픽에 가서 금메달을 꼭 따오는 것이고요. 장기적인 목표는 전 세계적인 전기제어 전문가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두 분이 또 이제 스승과 제자로서 얼마나 잘 통하는지, 정말 불이 딱 들어올 수 있는지 전기가 통해서 이름하여 이심 전심 퀴즈!
퀴즈.
자, 어떻게 자신 있으세요?
예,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으십니까?
네, 자신 있습니다.
그래, 연습 문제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짬뽕!
네, 안 맞네요.
네.
연습부터.
아, 첫 문제부터 안 맞아요. 아, 짜장 짬뽕 문제는 이제 안 나와.
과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송준근, 임은진. 하나, 둘, 셋.
임은진.
임은진,
어, 너무 감동인데.
아, 진짜. 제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잠깐만.
전압, 케이엔엑스, 누전차단기.
전류, 케이엔엑스, 누전차단기.
아! 자, 일단은 소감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국제대회에서 전기제어 부분에 이제 금메달이 못 딴 지 십 년이 넘었는데 제가 내년에 한번 그 십 년을 한번 깨서 금메달을 꼭 따오도록 하게 해보겠습니다.
십 년 만에 꼭 메달을 따는 그 쾌거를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긴 아까 전기 제어랑 똑같은 것 같지 않아요?
아, 은진 씨가 또 뭘 모르시는군요. 여기는요, 산업 제어 분야입니다. 예.
그러면 산업 제어랑 전기 제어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하, 참. 나와주세요!
어, 안- 안녕하세요.
이분들이 대답해 주실 겁니다.
아,
갑자기 저기 은진 씨가 질문을 훅 들어오셔가지고
네네.
네.
산업 제어, 그리고 전기 제어 차이가 뭡니까?
산업제어 직종 같은 경우는 요즘 자동화 공장이나 이제 흔히 말하는 스마트 팩토리라는 거에 대해 중점이 되는 직종입니다. 그리고 전기제어 같은 경우는 건축물 안에 내부에 이제 라이팅이나 조명 등 그런 전기 공사를 관련된 직종들인데, 근접은 하긴 한데 간단하게 이해하시려면은 건물 아니면 공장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작하기 앞서서 딱 들어왔을 때 저희를 반겨주는 문구가 있었어요.
네.
뒤에 금손탐방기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까지.
네.
가운데 보시면 빨간색 버튼이 있는데 저거 누르면 그림이 바뀝니다.
아, 네. 우와, 우리 사진이에요.
오, 송준근의 금손 탐방기로. 야, 근데 은진 씨는 감독인데 사진을 저런 걸 쓰셨네요.
우와, 진짜 감동이에요. 네.
하필이면 저런 표정인. 뭔가 좀 이게 거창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간단하네요. 누르니까 화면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기에는 간단해 보이지만 서보랑 인버터랑 그리고 다른 터치 판넬들이 있습니다.
네. 네.
공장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장비를 싹 다 제어할 수 있는 정도까지 발전할 수 있습니다.
아,
뭐 이런 것들을 유희재 교사님께서 다 이제 가르쳐 주신 거 아닙니까?
음, 네, 맞습니다.
본인도 그러면 저기 선수 생활을 하신 거죠?
음.
선수 생활을 할 때하고 또 교사로서 학생들을 가르치실 때 좀 차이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차이라고 하면은 연봉 차이.
아.
<laughs> 이제 마음가짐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후배들이 올라올 수 있게 또 지도를 해야 되다 보니까 요즘 부담감이 더 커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좀 부담감을 안고 우리 선수들을 지금 지도를 하고 계신데, 지도를 하실 때 어떤 거를 좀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네. 다 했냐? <laughs> 이제 마음가짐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laughs>
부족한 부분을 대비를 안 해놓으면은 그 실수들이 대회 때 나오기 때문에 저녁에 이런 거 지시를 해주고 다음날 오면은 이제 항상 확인을 해주는 거죠.
아. 우리가 시험 볼 때 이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그 틀린 부분을 계속 공부를 하듯이 약점을 계속 이제 보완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군요.
그렇죠. 네.
어.
네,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공감이 되시나요?
아, 이게 선수 입장으로서는 공감을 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이게 다 했냐라고 물어보시면 저한테 관심이 있, 있으신 거라고 저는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고 훈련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지금 이를 꽉 깨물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시는데 두 분 사이에 약간의 균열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데 이쯤에서 두 분이 얼마나 또 마음이 통하는지
네. 불구이 멍게 비빔밥.
불구이?
멍게비빔밥.
첫 문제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삼성, 현대.
아,
하나, 둘, 셋.
삼성!
요거는 떠먹여 드려야 될 것
네.
감사합니다.
같아서. 예.
서보, 인버터,
서보?
서보.
푸시 버튼, select 스위치.
아, 푸시버튼?
셀렉터
아!
아,
<laughs> 자, 이제 한 문제 남았습니다.
네, 잘하셔야 돼요.
요거를 못 맞추면 이제 최초를 탈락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제 마지막 문제예요.
네?
자동 stripper, 수동 stripper. 하나, 둘, 셋.
자동 stripper.
자동 stripper.
와.
통과하셨습니다. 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뭐 소감과 더불어서 우리 덕담 한마디 좀 해주시죠.
네네. 좋은 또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년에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이렇게 훈훈하게 시작.
어, 따뜻합니다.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우리 김용민 선수께서 구독, 좋아요 버튼 만들어 주셨잖아요. 저희 채널 구독하셨나요?
아, 이거 영상 나갈 때쯤이면 구독을 할 예정입니다.
자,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어, 여기는 또 보니까 바퀴도 있고 이런데 로봇 만드는 곳인가요?
네. 그러니까요. 뭐 이렇게 로봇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우리 선수분들을 모셔보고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모셔보고 여쭤볼까요? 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삼성중공업 통합제조 국가대표 선수 신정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삼성중공업 통합제조 국가대표 윤장원입니다.
기능 올림픽에 한 분만 출전할 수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혹시 두 분이 경쟁을 하시는 건가요?
저희는 팀으로 이루어진 경기이기 때문에 삼 인 일 조가 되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두 분 중에 누가 에이스입니까?
저희지 않을까요? <laughs>
아, 예.
그러면 각자 본인만의 장점을 한 가지씩 어필을 해주세요.
잘생긴 얼굴과 뛰어난 실력은 일단 기본으로 갖추고 있는 거라 생각해서 저로 선택했습니다.
네. <laughs>
네.
와.
아, 왜 본인을 뽑으셨습니까?
냉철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고요.
네네네.
끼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끼가요.
이제 분위기를 조금 띄운다는 약간 그런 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끼.
그러면 여기서 그 끼를 안 보고 갈 수는 없거든요.
네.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아요.
아, 노래를. 아, 그러면 한 소절만 짧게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부탁드릴게요.
어느새 기억이... 어, 죄송합니다. <laughs>
용접이랑 냉동, 전기, 산업 분야를 다 둘러봤는데 이 분야는 그러면 다 통합이 된 분야인가요?
저희 분야 같은 경우에는 총 일곱 가지 기술을 다루고 있는데요. 판금, 용접, 선반, 밀링, machining 센터, 쓰리디 프린터, 그리고 전기전자까지 총 일곱 가지 기술을 능숙하게 다룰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일곱 가지를 다 이렇게, 어, 공부하고 또 연구하고 연습할 정도라면은 피나는 노력을 많이 하셔야겠어요.
네.
혼자서는 다 할 수 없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세 명이서 할 수 있는 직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세 분의 팀워크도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네네.
세 분이 친하신가요?
안나왕,
숙소에 있는 시간 제외하고는 항상 같이 붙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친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자연스럽게 이제 친해지기도 하지만 서로 의견이 안 맞을 때도 있거든요. 분명히 좀 다투거나 할 때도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도 좀 있으시죠?
어, 있죠.
아, 그럴 때는 좀 어떻게 하십니까?
각자 해결하는 방법이 좀 다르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죠.
박효신 노래를 부르시나요? <laughs>
기억이 어, 죄송합니다.
대회에서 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십니까?
저는 일단 국제대회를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메달 따고 나중에는 이제 후배들을 교육할 수 있는 그 정도까지의 기술을 익히고 싶습니다.
어,
강사로 오시려고 하시면 이만우 지도교사님은 직장을 잃으시는 거 아닌가요?
제가 지도교사라고 이만우 프로님은 제 총괄.
예. 어, 잘 넘어가시는데요.
네.
네.
어, 이만우 이름으로 삼행시 사랑을 한번 좀 표현해 주시죠. 예.
이,
이번 대회에서 이만우 프로님이 만족하실 만한 결과로 우리가 돌아오겠습니다.
만, 우? 와, 와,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 자, 이러면 좀 부담이 되실 수 있거든요, 우리 박효신. 예.
어, 예.
네. <laughs> 볼게요.
<laughs> 자, 이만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만.
이만호 과장님, 만족하실 때까지
아, 살짝 비슷했어요.
네.
우!
우리는
안나왕.
자, 그러면, 어, 팀입니다, 팀. 다섯 문제 다 맞춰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네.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프라이드 치킨,
아, 좋아요.
오, 첫 번째 문제부터.
자, 두 번째.
찍먹, 용접, 몽키,
찍먹, 용접, 몽키,
크레인, 굴착기. 하나, 둘, 셋.
크레인.
굴착기.
아, 여기서.
아, 마지막으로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아.
지금까지 많은 일이 있었지만 남은 일 년 더 열심히 해서 꼭 금메달 땁시다.
지금 비록 일 년밖에 안 남았지만 꼭 후회 없는 경기 치르고 싶습니다.
오늘은, 아, 삼성중공업 기술연수원에서 저희가 금손 탐방기를 함께 했습니다. 네, 은진 씨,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다양한 분야의 국가대표 선수들을 만나봤는데 다 저보다 어리신 분들이었거든요.
네네네.
근데도 그렇게 힘든 일정을 다 소화하고 또 올림픽이라는 큰 무대에서 금메달을 목표로 하시는 걸 보고 저도 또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사십육 회 국제기능 올림픽에서 꼭 좋은 성적 거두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송준근 금손 탐방기 시즌 쓰리 화이팅!
임은진의
사십육 회 국제기능올림픽 화이팅!
화이팅!